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 제가 요즘 계속 메인으로 이렇게 오즈모 포켓을 쓰고 있는데, 여기에 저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어, 액세서리, 꼭 사용해야 되는 액세서리는 네, 이 오즈모 포켓 모듈. 얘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와이파이로 연결이 돼가지고 제가 어디에 있어도 무선으로 이제 이 오즈모 포켓 자체를 움직일 수 있게 돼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이 오즈모 포켓이랑 얘랑 이렇게 결합을 시키고 나서 얘를 어디 평평한 데에다가 올려놓을 수는 있지만 사실 여기에 구멍이 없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네, 구멍이 없죠. 그러니까 기존에 이런 형태의 삼각대에다가 올릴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제가 구멍을 뚫을 수도 없고. 그런데 이번에 PolarPro라고 하는 이 액세서리 업체에서 이런 형태의 결합을 시킬 수 있는 액세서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얘랑 얘랑 여기 이제 충전 단자가 있는 부분은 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얘를 결합을 해도 <laughs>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얘랑 결합 형태는 얘랑 이렇게 슬라이드로 쑥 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뚫려 있죠. 그 다음에 그냥 기본 우리가 쓰고 있는, 저는 지금 맨프로토 거를 쓰는데 이렇게 그냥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이제 쓸 때는 이렇게 해서, 저는 이번에 이 polarpro 거를 추천을 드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근데 하나 안, 아쉬운 게 아직 한국으로까지 직배송을 안 하고 있어요. 자기네 사이트도 그렇고 Amazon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구매를 하신 다음에 배송대행을 활용을 하셔서 받아야 되고, 금액은 한 삼십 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플라스틱 박스를 삼십 불 주고 사기에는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어디 세워놓기도 좋고, 안 보이네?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페이스 트래킹 시켜놓고 이렇게 걸으면 이제 어느 정도의 화각은 확실히 확보가 됩니다. 좀 그 카메라를 <laughs> 들고 다녔을 때의 모습보다는 확실히 좀 뽐은 안 나지만, 그래도 실제로 저처럼 이렇게 경량화에 집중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쓰다가 그냥 바로 빼서 이렇게 들으셔도 충분하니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But there is one more thing. There is.